다음 다음 되죠.
저희 훈훈한 분위기를 타서 사진도 한번 찍을까요?
어,
되게 되게 촉촉하면서 아름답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좋아요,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네. 저희가 개, 매 투어 공연마다 사진을 찍었잖아요.
아, 근데 진짜 이거 마지막입니다.
네.
근데 이 슬로건 우리 우리 이야기를 안 해줬어요. 우리가 더 사랑할게 포레는 빛나기만 해.
그건 불가능할 겁니다. 저희가 더 사랑.
저희 하나 둘 셋 할게요. 자, 하나 둘 셋.
사랑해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